부활 후 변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 삶에는 진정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참된 평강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왜 사람에게는 평강이 없을까요? 평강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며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죽음 후에는 영원한 지옥에 갑니다. 이것이 평강이 없는 근본 원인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강을 회복시키기 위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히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죽음에서 부활하실 수 있으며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성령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와 죽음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복음으로 답을 얻은 하나님 자녀는 어려움이 닥칠수록 더 복음으로 답을 내며 참된 평안을 누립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영과 육이 살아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누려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신분과 권세를 확인하며 세상을 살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 외에는 두려워할 대상이 없으므로 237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은 부활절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매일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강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며 곳곳에 절대망대를 세우는 한 주 되길 바랍니다.